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7년 된 5살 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워킹맘이에요. 직장 생활하면서 애 키우라 힘들 때는 모른 채 하시더니 이제 와서 합가 타령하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아주 환장하겠어요. 그나마 중간에서 남편이 자기 역할이라도 똑바로 해주면 좋을 텐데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 어머니 마음 상할까봐 걱정이라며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니 저만 나쁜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저 아니면 어머님 둘 중 한 사람을 택하라니까 그래도 끝까지 곧 죽어도 그게 저라는 소리는 안 하대요. 유치하다면서 그러지 말라는 핀잔만 하고요. 솔직히 저도 그런 유치한 질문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죽하면 그랬을까요? 아무튼 그런 질문조차 대답하지 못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저런 사람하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같이 보내나 싶어서 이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20대 후반이었을 당시 명품에 관심을 보이던 주변 또래들과 달리 저는 부동산이나 주식처럼 훗날 재산이 될 만한 것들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건 아무래도 친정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였을 거예요. 어머니는 부동산 중개인으로 일을 하고 계셨고 아버지는 증권회사에 다니고 계셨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직간접적으로 보고 듣는 게 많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후로는 자연스레 그런 쪽에 투자를 하고 싶단 생각을 갖게 되었지요. 그렇게 꾸준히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다가 미분양 아파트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째서인지 몇 날 며칠 눈앞에 아른아른한 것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투자해 볼 만하다 싶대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과 상의 끝에 분양을 받기로 했어요. 당시 제가 모아둔 돈이 1억 정도 있었는데 그 돈을 전부 다 탈탈 털어서 넣었습니다. 다행히 중도금은 무이자 대출이었기 때문에 입주하게 될 때까지 다시 지독하게 모으고, 그리고 친정 부모님이 원래 저 시집 갈 때 1억 정도 해주려고 하셨다는데 그 돈은 제가 원할 때 아무 때나 주시겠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입주할 때쯤이면 그럭저럭 돈은 마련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남편을 소개받았고 연애를 시작했어요. 직장을 다니던 평범한 회사원인 남편은 저와는 달리 물질적인 부분에 크게 욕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격도 자기 주장을 크게 내세우는 편이 아니어서 사귀는 동안 서로 부딪힐 일이 별로 없었지요. 그렇게 1년을 조금 넘게 사귀었을 무렵 남편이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당시에 제 돈이 전부 다 아파트에 묶여 있었잖아요. 그래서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는 결혼하지 못하고 프로포즈를 받고 1년이 더 지나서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왜 1년이냐 하면 그 1년 동안 결혼자금을 모았거든요. 친정 부모님께는 이미 1억을 받기로 되어 있었기에 더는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식을 올리고 저희는 남편이 살고 있던 18평짜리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솔직히 억울한 게 저는 당연히 남편 소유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자기는 한 번도 자기 거라고 한 적이 없답니다. 제 멋대로 오해한 거라고요. 하지만 제가 남편더러 지금 사는 곳이 전세냐고 물었을 때 남편은 아니, 자가야라고 대답했고 그래서 저는 당연히 남편 명의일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나중에 어머님도 말씀하시길 남편 줄 거라고 하시긴 했지만요. 하지만 어찌됐건 엄밀히 따지고 보자면 남편은 거의 빈몸으로 장가를 온 거나 마찬가지대요. 꼼꼼하게 따져묻지 않은 제 탓이지요 뭐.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스스로한테 답답한 마음이에요. 아무튼 리모델링을 하기에는 집 상태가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저 혼자 생각이긴 했지만 여기서 살다가 제 아파트에 입주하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도배만 새로 했어요. 그리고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큰 가전제품들과 가구들은 제가 혼수라고 생각하고 다 바꿨네요. 이건 어차피 이사갈 때 들고 갔으니까 혼수로 해간 게 크게 억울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이후로 걸핏하면 남편이 집을 해왔는데 제가 예단을 안 해왔다고 그걸 흠을 잡으시대요. 혼수 그건 어차피 제가 필요해서 산 거 아니냐며 마치 제가 빈몸으로 시집을 왔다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런데 저도 당하고만 있는 성격은 아니라서 그런 어머님께 그렇게 따지면 남편이야말로 빈몸으로 장가온 거 아니냐고 따졌어요. 저는 그래도 제 명의의 집이라도 있지. 남편은 자기 앞으로 가진 게 뭐가 있냐고요. 그래서 그때 남편하고 결혼한 지 한 달 조금 넘었을 때였는데 결국 어머님하고 대판 싸웠습니다. 보내 안 보내 소리가 나올 정도로 크게 다퉜네요. 그러다가 아버님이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시면서 저와 어머님의 싸움도 유야무야 없던 일처럼 묻어두고 지내게 되었지요. 하지만 없던 일처럼 묻어두고 지냈다는 게 입 밖으로 말을 안 꺼냈다 뿐이지 솔직히 서로 감정이 풀린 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제가 하는 것마다 못마땅해 하시고 불만을 표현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그런 어머님을 상대하다 보면 마음이 상했고 기분이 나빠지대요. 그래서 시댁에 일이 있거나 하면 남편만 보내기도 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저는 빠지고 그랬습니다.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 살 길을 강구했어야 했던 게 어머님하고 한번 감정 소모를 하고 나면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던지 며칠을 끙끙 앓아야 할 지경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지내다가 저희 부부는 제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딱히 부족한 것도 없었지만 시댁에서도 금전이든 뭐든 어느 쪽으로든 도움을 주실 생각은 안 하시대요.
솔직히 말해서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서운하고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어머님이 그 말씀을 하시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저희 이사하기 일주일 전쯤이었어요. 어머님 댁에 갖다 드릴 게 있어서 남편과 들렸는데 어머님이 대뜸 그동안 당신 집에서 월세도 안 내고 공짜로 먹고 자고 하지 않았냐면서 그것만 해도 따지면 한 달에 못해도 200만 원 가치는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고는 그렇게 따지고 보면 당신이 그만큼 돈으로 지원해준 거나 다름이 없다면서 어디 가서 시댁에서는 뭘 해줬느니 안 해줬느니 그런 소리 하면 안 된다나요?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할 생각도 없었지만 어머님의 계산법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100번 양보해서 어머님이 아무것도 못 해준 게 민망해서 그러셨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런데 남편까지도 어머님 말씀이 일리가 있다고 동조를 하는 꼴을 보고 있자니 이해고 뭐고 하기도 싫고 그나마 남아있던 정도 뚝 떨어지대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정말 최소한의 도리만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저는 얼마 후 아이를 가졌습니다. 입덧이 심하지 않아 임신해 있는 동안에도 8개월 내리 출퇴근을 할 수 있었어요. 입덧이 심해서 회사를 관두는 사람들도 심심치 않게 봤던지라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이다 싶었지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육아였어요. 사내 규정대로라면 육아휴직은 1년까지 쓸 수 있었지만 솔직히 저희 사무실 안에서 그걸 1년 다 쓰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굳이 그 스타트를 끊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육아휴직 신청을 하라니까 남편 회사는 남편 회사대로 구조조정 중이라서 눈치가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막말로 육아휴직 냈다가 돌아왔는데 자기 자리가 없어지기라도 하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머님한테 한번 부탁을 드려본다더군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어머님이 단칼에 거절하시더랍니다. 이제 자식들 다 키워놓고 놀러도 다니고 좀 자유롭게 살려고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못 해주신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희 어머니를 지칭하시며 거긴 나이도 어리지 않냐면서 거기다 맡겨라고 하셨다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남편도 알겠다고 대충 얼버무리고 오면 되지. 어머님 앞에서 저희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드렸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손녀 좀 봐주실 수 없겠냐고 부탁을 드린 거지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애를 봐주기 시작하셨어요. 매일같이 하원을 도와주시고 저녁도 차려주시고 그러셨지요. 저녁은 안 해주셔도 된다고 극구 말렸는데 회사에서 종일 시달리고 퇴근했을 딸이 부랴부랴 부엌에서 고생할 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안 좋다고 하시면서 어떻게든 한 끼는 차려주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한 달에 100만 원씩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시터를 써도 200은 준다는 말에 200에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그러기엔 형편이 빠듯하기도 했고 친정어머니도 부담스러워 싫다며 손사래를 치셨거든요. 그래서 100만 원씩 드리고 남은 100만 원은 제가 모으기 시작했어요. 혹시 큰돈 들어갈 일이 생기거나 근사한 선물을 해드리고 싶을 때 쓰겠다는 생각이었지요.
그리고 한편 친정어머니가 저희 애를 봐준다는 소식은 당연히 어머님 귀에도 들어간 모양이 돼요. 어머님이 웬일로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는 너네 엄마가 고생이 많네 어쩌네 하시더니 대뜸 그래서 애 봐주고 돈도 받아가냐 그러시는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었지만 네, 그렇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할머니가 손녀를 봐주는데 무슨 돈을 받냐면서 할머니 입장에선 손녀랑 하루 종일 있으면 안 심심하고 좋지, 손녀가 효도하는데 돈까지 받아가냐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어머님의 막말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지금이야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고 뉴스에 나오고 있지만 제 아파트는 그래도 제가 처음에 분양받았을 때랑 비교하면 3배 가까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되신 어머님은 작년부터 그렇게 집값이 올랐다면서 어쩌고 하시더니 급기야 이참에 당신들 아파트도 팔고 저희 아파트도 팔아서 그 돈 다 합쳐서 어디 단독주택 하나 지어서 같이 살면 좋겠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아버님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시면서 어머님이 전보다 밖에 자주 못 나가시고 아버님 옆에 붙어 있어야 하는 상황이 잦아졌거든요. 그러니 그런 생각을 하게 되신 것도 같아요. 하지만 아무튼 어머님 아버님 사정이 어떻건 간에 저는 그렇게 같이 살 이유가 없었지요. 물론 어머님 아버님 면전에다 대고 싫다 못 산다 할 수는 없어서 어머님이 그런 이야기를 꺼내실 때마다 그저 앞에서 적당히 웃어 넘겼지만요. 대신 남편더러 나 없는 자리에서 확실히 이야기해 놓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도 알았다고는 하면서 정작 그런 대화가 나올 때마다 얼렁뚱땅 넘어가려고만 했지 어머님한테 그런 말씀 마시란 소리는 죽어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지난 주말이었어요. 남편이 모처럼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라도 하자며 자리를 만들었대요. 내키지는 않았지만 어버이날이 코앞이기도 했으니 겸사겸사 본다 생각하면 되겠네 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생각났다는 듯이 얼마 전에 부동산에 다녀오셨다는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친하게 지내는 부동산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집 짓고 살기 좋은 동네라며 땅을 몇 곳 소개해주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그나저나 너는 집을 언제 팔 거냐면서 하루라도 빨리 팔아야지 그러다 아파트 값이 떨어지기라도 하면 어떡하냐대요. 저는 아파트를 팔 생각이 조금도 없었는데 어머님 혼자 뭐가 그렇게 마음이 급하신지. 그리고는 어머님이 덧붙이시기를 당신 사시는 아파트는 팔려고 내놓으셨답니다. 어머님 아파트 판 돈으로 땅부터 살 거고 저희 아파트가 팔리면 그 돈으로는 이제 공사하고 그러면 될 것 같다나요. 정말이지 저희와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혼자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계시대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그렇게 갑자기 집을 내놓으시면 어떡하냐, 그러다 집이 팔리기라도 하면 어디서 지내려고 그러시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당연하다는 듯이 너희 집 팔릴 때까진 일단 너희 집에 있다가 같이 이사하면 되지 그러시는 거예요.
황당해서 저희 집이요 하고 되물으니 너네 방 하나 남지 않냐면서 일단 불편해도 거기서 지내시면 된다며 걱정 말라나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어머님이 요즘에도 니네 엄마한테 애 봐주는 걸로 돈 주냐 그러시길래 또 무슨 소리를 하려고 그러시나 싶어서 지난번과는 달리 안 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왜 돈을 안 주느냐면서 당신은 받을 거랍니다. 애 봐주는 공은 없다면서 같이 살게 되면 싫으나 좋으나 당신이 살림도 해야 할 수도 있고 애도 봐줘야 하니 한 달에 200은 줘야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들을수록 가관도 이런 가관이 없네 싶어서 남편을 쳐다봤어요. 그리고는 어머님한테 빨리 무슨 말이든 한마디라도 하라고 눈치를 줬는데 남편이 슬쩍 제 눈을 피하더니 아무 말도 안 하대요. 그러니까 진짜 부아가 치밀어서 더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어머님더러 남편이 말을 안 했냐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남편한테 어머님하고 같이 못 산다고 말씀드리라고 했는데 못 들으셨냐고요. 그리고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머님하고 제가 같이 사는 건 어려울 것 같다. 결혼 초부터 어머님하고 저하고 많이 부딪히지 않았냐. 그때 제가 너무 힘들기도 했고 그래서 같이 사는 건 싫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처음엔 어머님도 당황하셨는지 언제까지 결혼 초에 좀 서운했던 걸로 꽁에 있을 거냐면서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지났다며 이제 잊어버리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잘 지내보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합가를 안 하고도 잘 지낼 수 있지 않냐고 오히려 합가를 하면 잘 지내지 못할 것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지금처럼 친정어머니가 와서 애 봐주시고 제 살림도 도와주시고 하면 마음도 편하고 좋은데 왜 그 좋은 조건을 다 포기하고 어머님이랑 살아야 하냐고 물었어요. 제가 왜 제 집에서 어머님 눈치 봐가며 비위 맞춰가며 살아야 하느냐고 그렇게 살기 싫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싸가지가 있네 없네 하시면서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 화를 내실 거란 건 예상하고 있었기에 크게 놀라진 않았어요. 그리고 한 번쯤은 거쳐야 할 관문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그때 이때까지 입 딱 다물고 있던 남편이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다 이야기를 할 건데 왜 일을 키우냐면서 어머님 앞에서 저를 무슨 학생 나무라듯 나무라는 거예요. 진짜 황당해서 제가 남편더러 말을 그따위로 할 거면 그냥 당신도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보태준 것도 없으면서 집값이 올랐으니 판에만해 아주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왜 다들 김칫국이냐고 소리를 질렀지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악다구니를 쓰니 그제서야 남편이 약간 꼬리를 내리면서 미안하답니다. 그냥 자기도 상황이 답답해서 순간 욱했다나요.
제가 남편더러 나랑 살 거면 어머님한테 확실히 같이 못 산다고 못을 박으라고, 그리고 이제 내가 어머님하고 마주치는 일은 없게 해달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어머님하고 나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는 얘기야 하니까 남편이 곤혹스러운 표정으로 시간을 좀 달랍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까지 하냐면서요. 그런데 남편의 그런 태도에 저는 더 실망을 했어요. 어떻게 남편이 돼서는 아내한테 끝까지 믿음을 못 주나 싶은 게 한심하기도 하고 그동안 남편이랑 산 세월이 다 허송세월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편한테 더 주고 말고 할 시간 없다고 깔끔하게 이혼하자 했습니다. 남편더러 협의 이혼할 건지 소송을 할 건지 그 정도는 선택할 수 있지 하고는 2주 줄 테니 결정해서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딸 데리고 일단 친정으로 왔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연을 적으면서 과거를 곱씹어보니 생각할수록 이혼만이 답인 것 같습니다. 저랑 이혼하면 남편은 개털이나 마찬가지인데 솔직히 불쌍한 거 없어요. 어머님 계산대로면 제 집에서 남편도 자기 먹고 사는데 필요한 생활비만 벌어다 준 거니까 그다지 억울할 일도 아니겠지요. 그리고 남편과 싸움이 이렇게 커지고 나서야 어머님이 합가 이야기는 안 하겠다면서 그냥 앞으로 자주 얼굴이나 보고 살자 하셨는데요. 원래 하나 주면 두 개 바라고 두 개 생기면 세 개 바라는 게 사람 욕심 아니겠어요? 어머님은 집 짓고 살면 나중에 그 집 다 저랑 남편 거 된다는 소리도 하셨지만 그 집 없어도 제 인생에 불편할 거 하나 없고요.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요. 필요 없는 거 받자고 굳이 고생하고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이제 빨리 남편하고 법적으로 깔끔하게 남남되어서 더는 스트레스 안 받고 살고 싶은 마음뿐이에요.